올챙이처럼 볼록 나온 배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중년의 남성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폐경기가 넘은 50대 여성들 중에서도 항아리처럼 변해버린 허리를 가진 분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어요. 이러다 보니 나이가 들면서 당연히 나와야 되는 것으로 쉽게 넘겨버리기도 해요. 이러한 올챙이 배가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실 내장 지방의 증가가 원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내장 지방이 몸에 쌓이면서 내장 비만이 되는데 이것은 하나의 질병이며 우리 몸에 상당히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이러한 이유로 올챙이 배를 줄이는 팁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하루에 6번 소량으로 식사. 신진대사를 증가시키면 자연스럽게 복부지방을 줄여주는데 도움을 주는데요. 이를 위해서 하루에 소량으로 6번으로 식사하는 것이 좋아요. 만약 한 번에 많은 양의 음식을 식사하고 간격이 넓어지면 몸이 굳는다고 생각하고 열량을 지방으로 축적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아침을 많이 먹고 저녁을 소량으로 먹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도움이 돼요. 두 번째, 생활습관. 아무리 올챙이 배를 줄이기 위해서 많은 운동을 하여도 생활습관이 잡혀있지 않으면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지 못해요. 특히 회사 친구들과의 술자리를 자주 가지게 되면 나의 배는 올챙이 배로 점점 커져가고 있을 거예요. 그런 자리를 피할 수만은 없고 적당하게 양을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해요. 예를 들어 술 마시기 전에 생수를 많이 마신다거나 안주는 고기류보다 야채로 열량이 낮은 음식을 먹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천천히 먹고 식사를 거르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보통 식사 후에 뇌에서 포만감의 신호를 보내서 식사를 멈추게 돼요. 하지만 빠른 시간 내에 식사를 하게 되면 에너지 과잉, 섭취로 여분의 에너지가 지방으로 전환이 돼버려요. 그래서 보통 적정 식사 시간은 20분에서 30분 정도로 보고 천천히 먹는 것이 중요하며 특히 시간을 늘리기 위해서 반찬을 많이 안 먹도록 해야 해요. 세 번째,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 몸의 기초 대사량이 증가하여 운동하고 있지 않은 시간에도 지방이 효율적으로 소모되도록 도와줘요. 일주일에 3번, 5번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 좋아요. 예를 들면 최소 하루에 15분 걷기, 수영, 줄넘기 등이 해당돼요. 처음 할 때 익숙하지 않고 체력이 되지 않아서 금방 힘들기 때문에 10분 정도로 시작하는 것이 좋아요. 나중에 익숙해지면 나에게 적절한 시간을 고려하여 규칙적으로 꾸준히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네 번째, 근력 운동. 신진대사를 증가시키는데 소량 식사와 더불어 근력 운동도 필수적이에요. 근육이 늘어나면 지방을 연소하기가 쉬워져요. 근력 운동은 최소 5개에서 10개 정도로 한 세트씩 10번에서 12번 반복하면 효과적이에요. 이때 뱃살 빼주는 운동을 한다고 하면 복근 운동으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하지만 선행될 운동은 바로 대근육 위주의 운동이에요. 큰 근육으로 칼로리 소비도 많고 가장 많은 열을 내어서 팔, 다리, 그리고 복부까지 효과적으로 빠지게 도와줘요. 이에 대표적인 운동법은 스쿼트예요. 하루에 5세트씩 10회에서 15회씩 해주면 좋아요. 지금까지 올챙이 배 줄이는 방법 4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어요.